자, 오늘도 신나게 가봅시다. 코인네임 이 대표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1월 17일 월요일 오후 2시 5분 지나가고 있죠. 자, 지난주는요, 비트코인만 해도 지금 마이너스 10%가 넘게 하락했던 시장이었던 것만큼 많은 분들께서 지치고 힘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힘든 시장 속에서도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서는 꾸준한 수익이 났다라는 거고, 계속적으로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불철주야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약간 건강한 상승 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지난주에 실제로 어떤 수익을 냈는지 보여드리고 가는 게 맞겠죠. 먼저 여러분들께서 정보방 들어오시면요, 이런 방에 들어올 수가 있는데, 자, 먼저 카이트 25% 11월 10일에 수익이 났고, 그 다음에 자 11월 11일 바로 다음날 유니스왑 44%, 영상과 정보방에서 다 추천드렸던 종목 맞죠. 자, 그리고 미나코인 25%, 자 그리고 11월 12일 바로 다음날 리스크 16%, 자 목요일은 좀 쉬어가면서 금요일 토카막 15%, 자 그리고 토요일 새벽에 다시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미나코인 7% 추가 수익 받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라그랑주 43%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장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미리 잡아드렸던 종목, 자 월렛커넥트 보시면 16일 어제 181원에 추천드렸고요. 보시다시피 오늘까지 31% 수익 만들어드렸습니다. 미쳤죠? 보세요. 181원에 잡아드렸고 30%가 넘는 수익 바로 꽂아드렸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보방에서는요, 지난 한 주 동안만 200%가 넘는 말도 안 되는 계좌 수익 연결해드렸어요. 여러분들 딱 2주 전부터 미리미리 타점 받고 담아두셨으면요, 계좌 2배에서 3배는 가볍게 찍으셨다라는 거죠. 그 외에도 뭐 장기 종목을 제외하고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적나라하게 종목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계좌는 왜 이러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뭐 저는 장기 종목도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금액이 크다 보니까 현금 비중 넉넉하게 두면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단기로 치고 빠지는 종목들도 저도 다 먹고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계좌 불려가고 있습니다. 뭐 단기로 들어간 코인이고 자발트 코인에 제가 풀매수를 하진 않겠죠. 그래서 계좌 전략도 완벽하게 하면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고 있고, 이런 메이저 코인들은 계속적으로 추가로 물량 모아가는 전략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오늘 보여드렸던 아까 그 정보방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편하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가볍게 들어오셔가지고 구경만이라도 좀 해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알트코인 어떤 걸 추천드릴 거냐면요, 방금 보여드렸던 이 월렛커넥트, 이미 아까 서두에서 월렛커넥트 정보방에서 181원 들어간 거 보이시죠? 정확하게 181원에 추천드렸고, 요 종목 계속적으로 상승 움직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추가 타점 영상에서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한번 훑어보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좀 봤었냐면 이 11월 6일 요때를 저점을 기준으로 double bottom 패턴이 형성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을 보고 아, 이거 상승 전환 나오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이 double bottom이 뭐냐면 또 이런 하락 추세에 있다가 두 개의 저점이 이렇게 잡히면서 반등이 시작되는 그런 기술적 분석을 뜻하죠. 게다가 지금 이 double bottom이 생길 때 이 11월 6일 저점을 낮추지 않고 비슷하거나 조금 더 이렇게 올려주는 이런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만 더 신뢰도 있는 움직임이 나와줍니다. 어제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포착하고 거래량 터지는 것과 동시에 진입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 11월 2, 3일 이때가 뭐죠? 요 이더리움의 해킹에 관한 하락분을 전부 다 해소해주는 추세 반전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너무 상황이 좋다라고 보고 있고, 심지어 주말부터 해갖고 주요 매물대들을요 전부 다 지금 돌파해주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220원 매물대를 계속적으로 돌파하려는 의지가 지금 현재 이 상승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전일 220원 매물대까지 한 방에 상승이 나오고 올려줬을 때 이 195원 매물대 지지 정확하게 받고 오늘 다시 한번 상승 나와주면서 220원을 돌파해주는, 아직 안 잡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잡게 되면 충분히 다음 주요 매물대인 265원 요 구간, 요 위쪽 구간 말고 너무 또 아래쪽 구간이 아닌 요런 요 가장 중요한 매물대 요 구간까지는 당장 좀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 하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물량 저도 들고 있는 거고요. 조금 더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거래량 잘 터져주고 있고 추세 반전 완벽하게 나와주고 있고 지금 골든 크로스도 좀 앞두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게 되면 상승에 힘 입어서 여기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다음 목적지까지 저 같은 경우는 바라보고 있자면은 340원 주요 지지 구간이었던 요 구간까지 저는 많은 물량을 좀 털어내려고 합니다. 요 구간에서 한 물량을 많이 털고 25% 정도, 한 20%만 물량을 들고 있고 이거를 돌파해주면서 다음 주요 저항대들까지 다 돌파를 해주는지 봐야겠죠. 이런 구간들을 넘는 것들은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기회비용 차원에서 여기까지만 340원까지만 좀 보고 정리한 물량들은 다른 종목들로 편승해서 또 돈을 계속 굴려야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시면요 충분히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불안하지 않게 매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계좌 뭐 적나라하게 다 보여드려요. 뭐 어마어마한 손실률도 아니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대응하면서 제가 어떤 식으로 돈을 버는지 실시간으로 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보시면 되고, 제가 계속적으로 추천드리는 급등 코인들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원래 커넥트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